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가입니다. 지금 여기는 스리랑카의 수도 콜롬보인데 오늘은 제 여행 유튜브 동생 장구랑 야시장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장구입니다.
<laughs> 사실 야시장이다 보니까 물가가 그렇게 안 비쌀 것 같아서 한 10,000원 정도로 먹어볼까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공항에서 이제 막 도착해서 여기 스리랑카 물가가 어떤지 몰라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야시장 거리거든? 이제 막 사람들이 분주하게 나오기 시작하네. 시장이 보통 6시부터 시작인데 이제 6시 22분이라 그런지 천천히 이렇게 좀 하려고 하는데, 야, 이거야. 내가 저번에 먹고 싶었던 게.
와, 맛있겠다.
Hello. Is it chicken?
Yeah, chicken.
Spicy.
Not spicy, little bit.
맛있어 보인다. 간단하게 한 바퀴 돌아보고 그러고 먹자. 뭐가 있는지 좀 보고. 스리랑카가 치킨이 많더라고요. 돼지고기나 소고기보다는 치킨 요리를 많이 하는 게 지금 소리도 들리시죠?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이슬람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소고기, 돼지고기를 잘 안 먹어요. 와, 여기 봐봐. 이런 꼬치류는 일단 맛있지. 와, 그러니까 이런 탄두리가 많다니까? 이렇게 빨간 게 탄두리 치킨이라고 하는데 아직 제조되지 않은 상태예요. 숯에 불을 안 펴줬어 아직.
생각보다 신선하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양념칠을 다 해놓고 그러고 나서 이제 준비를 하나 봐. <laughs> 와, 이런 햄버거류도 맛있겠다. 햄버거나 브리또 같은 거는 하나에 5,000원에서 3, 4,000원 정도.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긴 다 진짜야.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모형으로 만들어 놓지 않는다고. 다 진짜다 진짜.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냄새가 너무 좋아, 그치? 다들 보니까 음식은 비슷비슷하다. 있는 거 탄두리 여기도.
Yeah.
와, 근데 향이 너무 센데?
와, 향신료.
Beef and chicken and seafood.
와.
아, 근데 냄새가 향이 너무 세다. 오케이, 오케이. Just one moment. <laughs> 근데 이 사람들 되게 좋은 게 간다고 하면 그냥 보내준다? <laughs> 안 잡아.
더 이상 붙잡지 않아.
간다고 하면 오케이. <laughs> 다시 올게 하면 오케이. 바로 <laughs> 붙잡잖아. 근데 가격대는 기본적으로 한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하네.
생각보다 비싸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 남아시아, 동남아시아 이런 물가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기는 하네. 아까 처음에 봤던 대로 왔는데 어디 갔냐 치킨? It is egg.
Yeah, egg.
맛있어 보인다. 아, 메뉴판 여기 있네. 아, 버거, BBQ, 샌드위치. What is tandoori?
Tandoori submarine.
오.
스테디.
괜찮은데?
근데 향신료가 강한 건 디폴트 값이네요.
어쩔 수 없어.
이거랑 뭐 이거 중에 그게 베스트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을까? One 서바니, one 샌드위치. 2층에서 먹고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Korea, Korea.
거리야.
Korea.
아, thank you. 오호, 비주얼 좋다. 와, 이거는 샌드위치. 한 3,500원 정도 하고, 요것도 샌드위치인데 빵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요거는 일단 냄새 너무 좋은데?
5,000원. 근데 뭔가
근데 내가 보기엔 손으로 먹는 건가 보다, 그지? 반반 먹을까? 하나씩 하나.
네, 좋아요.
이거 먼저 먹어보자, 그러면.
아, 이게 왼손을 또 쓰면 안 되잖아요, 여기는.
손. 아, 그지. 여기는 한 손으로만 먹어야 되는데 오른손으로만 먹어야 되거든요. 왼손은 화장실 가는 손이어가지고 저희 손 씻었습니다. 아까 전에. 언제 씻었지?
한 3시간 전에.
일단 먹자. 비주얼은 이런 식으로 안에 탄두리 치킨이 들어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 계란이랑 양파, 상추가 들어갔네. 맛있다.
아, 향신료가 센데 빵이 중화를 시켜줘서 그런지 밸런스가 너무 좋다.
그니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부드러워. 빵이 저는 되게 뻑뻑할 줄 알았거든요. 아, 진짜 부드럽네. 그리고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스리랑카 음식 괜찮은데? 장구, 너는 요새 고민이 뭐냐? 살면서?
앞에 3자로 바뀌니까 그 나이에서 오는 부담감 있잖아요. 그게 아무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계속 여행 유튜브 할 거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근데 여행 유튜브로 수익은 이제 여행을 하면은 경비 충당이 돼?
부족하죠?
무조건 적자 나면서 계속 하는 거잖아. 그러면 너는 어떻게 무슨 돈으로 여행을 하는 거야?
이제 따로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일이 있을 때는 한국에서 일을 하고 없을 때는 해외 나갔다가 다시 이렇게 좀
부업으로. 그러면 뭐가 본업인 거야? 너한테는?
여행 유튜버이고 싶습니다.
<laughs> 아, 여행 유튜브가 본업이고 부업으로 이제 한국에서 하는 그 프리랜서.
네. 그쵸.
그만큼 너가 여행 유튜브에 대한 그런 애착이 강한 거네. 더 잘 되고 싶고. 한 1년 정도?
1년 정도 됐죠, 한지. 형이 몇 년 정도 됐죠?
나 이제 한 2년 반 정도 됐으니까.
와.
그나마 나는 이제는 조금, 아, 유튜브 합니다 라고 조금 얘기하고 다니는 것 같아. 요즘 들어. 그전에는 사실 잘 숨겼어. 얘기 안 하고.
말하기가 살짝 뭔가 그렇잖아요.
사실 사람들이 보는 여행 유튜브라는 그 시선이 첫 번째는 좀 부러움이 있기는 해. 사실 우리는 현실적으로 고민이 되게 많지만 남들이 일할 때 여행을 다닌다, 그게 일이다라는 거에 되게 부러움을 많이 하는데 현실은 <laughs> 사실 시궁창 <laughs> 그런 느낌이고, 우리가 뭐 100만 원을 번다고 여행을 했을 때 여행지에서 우리는 한 200만 원을 쓰잖아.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적자를 나면서 어떻게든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손해를 보면서 이렇게 여행을 하지만, 그치?
투자를 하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업인 것 같아, 여행 유튜브도. 그만한 돈이 많이 들어가고 또 여행을 하는 시간 외에는 또 편집을 해야 되니까. 너는 여행 경비로 꽤 많이 쓰겠다, 돈을.
아니, 사실은 저희 아버지께서 항공사에 계세요.
어? 그러면은 할인?
네, 그래서
와, 사기캐였네. 이러면서 맨날 돈 없다고.
여행 유튜브 사겠네. 그 90% 할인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요?
직계 가지고?
맞아요.
와, 사실 근데 어떻게 보면 여행 유튜브 경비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비행기 값인데 비행기 값 90% 할인되면 그럼 얼마야?
맞아. 아, 근데 이게 비행기 좌석만 90% 할인이지 유류 할증료, 공항 이용비 뭐 그런 거는 똑같이 내요.
음. 아.
근데 그런 게 조금 가격이 생각보다 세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네가 한 30만 원짜리 비행기표를 왕복으로 산다고 했을 때 그럼 얼마 정도 되는데?
한 10만 원 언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언더로?
10만 원, 10만 원 이렇게 정도.
진짜 괜찮네. 나쁘지 않다. 일단 이거 먹어볼까? 일단 하나 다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있다. 되게 거부감이 하나도 없어요. 조금 매콤하긴 해. 처음에 안 맵다고 생각했는데 탄두리라 그런지 기본적인 매운맛은 있는 것 같아.
저는 다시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아니, 빵이 너무 부드러워. 일단 샌드위치 한번 먹어볼 건데 너가 반을 가져가. 뜨겁다잉.
도와줘요, 상가맨! 도와줘요, 상가맨!
<laughs> 일단 요거는 샌드위치인데 요런 식으로 안에 탄두리랑 상추, 양파 똑같이 있네요. 근데 빵 종류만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계란을 입혀줘가지고 맛이 좀 향신료 맛을 더 잘 잡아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네. 한번 먹어보자.
우와, 비주얼은 이삭 토스트 저리 가라네.
비주얼은 진짜 대박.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아직 안 먹어요.
아, 안 먹었어? 아, 나 먹었는지?
<laughs> 형이랑 기다리고 있어요.
아씨. 나 그런다. 어때? 내가 보기에는 계란 맛 되게 강하고 안에 칠리 소스 들어갔어. 그 달콤한 칠리 있잖아. 그래서 좀 달달한 맛도 나는데?
그리고 계란에 그 소금을 좀 많이, 많이 치시는.
아, 그래? 좀 짜나?
그리고 이제 지금 약간 계란 껍질이 좀 씹히고 있거든요.
아, 진짜? <laughs> 내가 보기에는 껍질 까시는 스킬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맵다.
매워요? 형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나 맵찔이. 여행하면서 난 매운 거 절대 안 먹거든. 다음날 속이 뒤집어지니까. 큰일 났네. 내일
그럼 엽떡은 몇 단계 먹어요?
순한 맛.
아, 진라면은요?
0단계. 신라면은 순한 맛.
아, 저 상가세끼 잘못 나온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상가세끼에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은 매운 거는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매운 거 먹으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제가 힘들어요.
제가 한 1만 정도 됐을 때 마라탕 4단계랑 엽떡 4단계로 바꿔볼게요.
아, 진짜? 아, 나? <laughs> 안 돼, 안 돼. 먹으면 나 진짜 다음날 죽을 수도 있어. 찢어져. 무언가. 뭐 묻었어? 손 많이 가지. 너는 커피 쏟았잖아, 비행기에서. 근데 이거 먹으니까 뭔가 땡기거든요, 마시는 게. 근데 마실 거를 여기서 먹기보다는 나가서 또 다른 걸 한번 먹어볼게요. 너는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래도 서른이니까 좀 슬슬 방향성을 좀 잡으려고 할 거 아니야.
그쵸. 그래도 진짜 감사하게도 작년에 10,000명은 찍고 그래서 뭔가 목표는 이뤘거든요.
그건 진짜 다행이다. 그치, 나도 사실 첫 목표가 그냥 세계여행 14개월 할 동안 그냥 10,000명만 찍자가 목표였어. 근데 결국 끝났을 때 한 25,000명 정도 되기는 했는데 그 10,000명 됐을 때 진짜 기분이 되게 오래 갔던 것 같아. 내가 뭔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다는.
그래서 좀 더 즐기면서 여행을 계속 하고 싶어요. 좀 뭔가 너무 생각이 많아지지 않고 좀 나만의 색깔로.
너가 좋아하는 여행으로. 사실 여행을 계속 이렇게 일처럼 하다 보면 옛날처럼 즐기기가 어렵잖아.
맞아. 좀.
어느새는 여행이 일처럼 느껴지고. 나도 요새 조금 그런 것 같아. 여행을 거의 2년 반 넘게 하다 보니까 여행이 일처럼 다가오고 좀 즐기기가 되게 어려운데 요즘은 좀 그래도 한번 즐겨보자 그런 생각으로 사실 상가세끼도 만든 거고, 제가 촬영을 하지 않는 날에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밥도 이렇게 재밌게 먹어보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즐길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오, 되게 좋다.
그러니까 조금 사실 다른 방식으로 여행을 즐기는 거지. 기존에 우리가 영상을 찍지 않았을 때는 관광지에 가고 재밌는 걸 보고 그런 게 여행의 재미였다고 하면은 이제는 여행지에서 영상은 찍지만 좀 재밌게 더 어떻게 하면은 이걸 사람들이랑 좀 더 재밌게 공유하면서 현지인들이랑 대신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쪽으로 난 좀 요새 변하는 것 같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인 것 같아, 확실히. 어차피 이게 일이니까 받아들이고 일인 대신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 거지. 잘 먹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여기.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근데 입 주변이 좀 얼얼해요. <laughs> 그지?
아, 좀 맵긴 하다.
매워. 생각보다 맵다.
다 먹고 나니까.
입가심을 좀 하자. 좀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뭐가 또 괜찮을까? 저쪽에 사탕수수 있어. Today close.
Only this one, only this one.
Only this one. 이게 뭔데 이게? 근데 뭔가 그 우리 만화에 나오는 potion 같아, potion.
이게 뭐예요?
몰라. 색깔이 너무 좀 거부감이 드는데?
여기 위에 과일 상자 봐봐요. 여기 먹을 수 있겠어요?
I come back. 아니, 음료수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스프라이트를 베이스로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오케이. 메뉴가 있구나. 망고? 망고 맛있을 것 같은데?
전 이거.
How much is this?
350, this 300.
One mango, one Sprite. Yeah.
형, 이것도 한번 찍어.
아니, 뭐야 이거? 스프라이트가 파래? 뭘 넣은 걸까? 저 색소가 뭘까? 방금 전에 저 끝에서 먹으려고 했던 거는 뭔가 물이 섞여요. 그리고 과일 상태가 너무 안 좋더라고. 근데 여기 현지 물들은 뭔가 생수를 안 쓸 것 같고 수돗물 쓸 것 같아서 배앓이 할 것 같아서 좀 걱정되는데, 여기는 보니까 스프라이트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 파란색 이게 뭐냐. 지금 범상치 않은 게 들어가고 있다? 시럽인가?
이거 누구 거지?
몰라. 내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What is this? Sugar, sugar. 아, sugar래, sugar.
슈가.
걱정돼. 떨려. <clears throat> 만드는 과정을 지켜봐야겠어. 저 뭐냐? 저 봉투에다가 설마 얼음을 가져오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아, 진짜 아니라고 해줘, 제발.
저거 한 50번 썼어요, 형.
제발 얼음이 아니라고 해줘. 가져오는 게. 아씨, 얼음이다. <laughs> 미쳐버리겠다, 와. 야, 상남자네. 아니, 누가 얼음을 저런 식으로 깨.
아, 진짜 미쳐버리. 저 위생은 개나 줘버려네. 손 씻었겠지?
3시간 전에.
<laughs> 거의 우린데? 아, 근데 이거 살짝 그거야. 원효대사 해골물. 이 만드는 과정을 안 보고 먹었더라면 그냥 맛있게 먹었을 거란 말이지.
솔직히 딴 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식당에서 주문하면 어차피 만들어서 나오잖아. 그냥 이런 식인 거야. 아, ස්තුතියි. 와. 오, 맛은 또 나쁘지 않아.
맛있어요?
먹어봐. 맛은 또 괜찮지?
오, 괜찮네.
아니, 망고가 되게 싱싱해가지고 맛은 또 괜찮다.
The two taste. The down is one taste, the upper is one taste. We mix the another taste with another taste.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어봐라.
스디.
밑에 거 먼저 먹고, 그 다음 위에 거 먹고.
예, 위에 거 먹고. 오.
그 다음 위에 거 먹어봐.
오. 김 다 빠진 스프라이트 맛.
<laughs> 오, 밑에 거는 오케이.
밑에 게 맛있어요, 밑에 게.
이게 좀 사탕수수네.
어, 그렇네.
그러니까 맛이 사탕수수야. 아까 저 사람이 시럽이라고 넣은 게 내가 보기엔 사탕수수인 것 같아.
어, 맛있다.
근데 너도 얼음이 있네?
아, 저는 다른 데, 저는 사실 컵은 언제 씻었을까도 궁금하긴 해요.
<laughs> 그 맞아. 내가 보기엔 여기에는 세 가지 맛이 사탕수수 맛, 탄산 빠진 스프라이트 맛, 손맛. <laughs> 여기도 망고 맛, 손맛. 근데 맛은 괜찮아. 입가심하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시원한 것까지 마시니까 입가심 일단 했는데 간단하게 먹을 만한 거를 하나 더 먹고 싶거든? 어, 여기 과일 판다. 어, hello. 어, 이렇게 해서 파는구나. 여기 안에 초파리가 밥 먹고 있는데?
어, 맛있겠다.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거잖아.
당도가 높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에 초파리가 밥 먹고 있어. 이거 어떡하지? How much is this? 400. When did you make this? Now. 어.
Now. 배달 언제 돼요? 어, 지금 가고 있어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근데 그나마 신선한 거 한번 찾아보자.
어.
Which one is now?
Everything is now made.
Everything.
어.
Really?
Really.
아니, 거짓말이잖아. 딱 봐도. 하나만 먹어볼까?
하나만?
내가 보니까 이게 그나마 괜찮아. 왜냐면 키위 상태를 봐봐. 키위가 완전 신선하잖아. 근데 얘는 키위가 죽어가 지금.
아.
Fresh, fresh.
Now예요?
Now, now? 1 hour, 1 hour?
20 minutes.
20 minutes.
20 minutes.
어, 먹어보면 알아.
그럼 진짜 맛있는 거다, 이게. 초파리가 그 정도면은.
먹어봐.
야, 근데 망고가 조금 딱딱하다.
오, 맛있네.
초록망고라 그런 것 같아, 근데. 근데 과일이 좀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게 기후가 이래가지고.
근데 저희 이렇게 옹기종기 있어가지고 먹는 거 귀엽다.
응, 크네, 둘이서, 그지?
평균 신장 190 길이.
어, 평균 신장 190 길이 옹기종기 과일 하나 잡아가지고 먹는 거 좀 귀엽네. 야시장 괜찮네. 어땠어, 야시장?
얼음 빼곤 모든 것이 좋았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이런 스리랑카 같은 나라에서는 조금 감안하고 먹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하루 스리랑카에서 이것저것 한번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위생을 조금 내려놓으면은 먹을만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처음에 탄두리 치킨 나쁘지 않았고 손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뭐 같이 이렇게 썰어 먹는 걸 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샌드위치는 그렇게 먹는 거다 보니까 두 번째로 얼음은 조금 원효대사 해골물 느낌으로 먹긴 했는데 뭐 나우 만든 뭐 과일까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이 상가세끼 1만 찍으면은 제가 진짜 매운 거 가져와가지고 상가형 먹일게요. Really. 이거 really really.
자, 무튼 이렇게 오늘의 상가세끼 여기까지.